안녕하세요. 맨발 걷기 324일차. 저는 오늘 마포구 상암동에 있는 이 하늘공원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하늘공원 이쪽은 지금 노을공원 쪽하고 이렇게 같이 있는데, 맨발 걷기를 하면서 이렇게 서울 살면서 한 번도 와보지 않은 곳까지 이렇게 올 수 있게 돼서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한번 이 노을공원, 아니 하늘공원의 이 전경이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구경하십시오. 지금 시간이 4시 반 정도 되는데요. 여기는 하늘하고 맞닿아 있는 곳이라서 그런지 엄청 밝아 보입니다. 그래서 밝아서 원래 이쯤 되면 어두컴컴, 조금만 더 시간 지나면 어두컴컴해지잖아요. 그런데 어두컴컴해지기보다는 이쪽은 사계가 가리고 있는 곳이 전혀 없어서 훨씬 밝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clears throat> 여기 그 황토길도 아주 잘 조성이 되어 있어서 맨발 걷는 데는 최적입니다. 정말 신기하고 재밌는데요. 근데 여기 그 위치라기보다는 이 하늘공원의 이 공원 넓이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어딜 가나 이렇게 맨발로 이 어싱을 할 수 있는 그런 곳들이 있어서 와, 신기하고 완전 대박이다. <laughs> 진짜 서울에서 살짝만 이렇게 넘어와도 맨발로 운동할 수 있는 그런 곳들이 차고 넘칩니다. 이렇게 주변 전경이 지금 이렇습니다.
하늘의 풍경은 더 아름답고요. 그 다음에 사계가 뻥 뚫려 있어서 엄청 시원시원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한 곳에서 이제 매번 맨발 걷기를 하시지만 기분 전환으로 이렇게 좀 뻥 뚫린 곳, 맨발 도로가 잘 조성되어 있는 곳, 그런 곳에서 맨발 걷기 하시면 훨씬 기분 전환도 되고 좋지 않을까. 이제 맨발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어떤 지병을 앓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그분들의 특징이 아프니까 다 신경질적으로 조금 뭐든. 근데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은 그런 분들은 한 명도 없죠. <laughs> 사람을 최대한 이상한 사람, 약간 정신적으로 불안전한 사람, 그런 사람들은 최대한 피해 다니는 것이 상책이고, 일단 본인이 어디가 많이 아프신데 그냥 단순히 이 맨발로 걷는다고 해서는 그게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내면의 평화와 어떤 내면에서 악에 받쳐서 늘 화가 부글부글 끓는 사람들은 <laughs> 이 맨발 걷기를 아무리 많이 해도 효과가 없습니다. 중성화가 계속 된다 하더라도 금방금방 다시 활성산소가 가득가득 차버리니까 이게 몸이 나을래야 나을 수가 없죠. 그래서 좋은 마음으로 또 기쁜 마음으로 아프지만 그래도 나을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맨발 걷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남을 막 미워하고 남에게 소리치고 그래서 경찰 부르고 <laughs> 그거 사람 아니에요. <laughs> 살다 보면 저의, 그러니까 본인의 생각과 다르게 무슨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데 그게 참 황당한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것들을 다 이해하고, 이해하기 전에 그런 이상한 사람들과 맞닥뜨리지 말아야죠. 왜냐면 좋은 기운의 사람들을 만나야 본인 이 심경 또 본인의 어떤 마음에도 훨씬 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어쨌든 보기 싫은 사람들은 무조건 피하고, 막 달려와서 시비를 걸면 대꾸해 주지 말고 무조건 피하고. <laughs> 사람 아니에요. 사람, 진짜 사람 아니에요. 사람 아닌 사람들을 굳이 응대해서 기껏 맨발 걷기 해놨는데 그로 인해서 화를 내버리면 다 도로하면 탐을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우리 구독자님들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사람 조심하자. <laughs> 사람 아닌 사람, 사람 아닌 것들 많죠, 세상에. 진짜. 응? 그런데 특히 이렇게 막 본인 안의 마음을 악으로 채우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늘 부글부글 하는 사람들. <laughs> 그런 사람들한테는, 그런 사람들이 아무리 맨발 걷기를 열심히 한다 해도 그 맨발 걷기는 1도 효과가 없습니다. 그리고 남한테 나쁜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 시비를 막 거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참, 제가 어제 그럴 일들이 좀 있어서 너무 어이가 없고, 그래서 맨발 걷기 하다가 참 별 지랄 같은 별 재수 없는 일을 다 겪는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딱히 마음에 두진 않아요. 그래, 아픈 사람이니까. 그 사람은 몸이 아픈 사람이기도 하겠지만 마음이 엄청나게, 마음의 감기가 심한 사람이지 않을까. 그래서 그냥 액땜했다 치고 던져버렸어요. 그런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이 맨발 걷기를 하는 이유가 활성산소를 중성화시키고 염증을 치료하고 몸 안에 쓰레기를 어쨌든 조금이라도 밖으로 배출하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과연 그런 저런 생각으로, 그러니까 그런저런 생각이 아니라 이 마음에 어떤 악을 품고 화가 부글부글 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맨발 걷기를 하면 과연 그 효과가 있을까? <laughs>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진짜 말씀드리는데, 이 맨발 걷기는 옛날에 어떤 분이 그랬어요. 내면이 정리된 상태여야지만 이 맨발 걷기를 해도 효과가 크다. 그렇지 않으면 그냥 발바닥만 못 쓰게 된다. <laughs> 아주 뼈 때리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 생각도 일치합니다. 그냥 어디가 내가 아픈데 찡글씨고 또 아픈 생각만 하고 이렇게 걷다 보면 차도가 있겠지, 효과가 있겠지, 낫겠지. 없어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이 마음의 평화가 본인을 지배할 때서야 비로소 맨발 걷기 효과가 아주 100% 이상 있는 거거든요. 그러지 않고 늘 남과 싸울 준비를 하고 늘 화를 내고 시비를 붙고 그런 사람들이 주로 많이 아프죠. <laughs> 그런데 또 그 개중에 그런 분들이 맨발 걷기를 하고, 근데 그렇게 하면 생각해 보세요. 효과가 있을란가. 내가 지금 맨발 걷기를 하는데 화가 너무나 그냥 <laughs> 누가 자기 얘기를 했다 쳐. 그걸로 막 화가 막 난대. 그러면서 맨발 걷기를 하는 게 그 효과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는 제가 맨발 걷기 이렇게 해서 어떤 효과를 봤다라는 말로 영상을 올렸잖아요. 13가지의 그 맨발 걷기 효과에 대한 아주 빠르면서 그 핵심만 전달한 거, 아, 그랬을까요? <laughs> 근데 오늘은 얼른 와라 이놈아. <laughs> 오늘은 그 효과를 보기 위해선 이렇게 저렇게 하지만 내가 이렇게 저렇게 행동했을 때 이런 마음으로, 이런 마음을 품고 맨발 걷기를 했을 때 효과가 1도 없다. 이제 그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아마 많은 분들이 저의 말에 공감할 거예요. 지금 당장 아프더라도 긍정적인 마음을 잃지 말고 늘 밝게 생각을 하고 본인의 마음을 잘 다독여 가면서 맨발 걷기를 하셔야 됩니다. 화, 악에 받쳐서 화로 들끓어 있는 그런 사람의 몸은 약간 용광로 같은 거예요. 스스로 자기를 불태워버리고 괴멸하는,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내가 지금 맨발 걷기를 할 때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나, 그런 것들을 한번 되짚어 보시면서, 이제 구정 지나면 진짜 그야말로 2025년 시작이잖아요. 구정 전에 본인이 갖고 있었던 그런 생각들, 그런 것들 탈탈 털어버리고 떨쳐버리고 긍정적인 마음을 이렇게 가지고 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제가 여기 하늘공원 오니까 이게 경치가 좋아서 이 경치를 다 담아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지 못해서 아쉽다 하는 생각까지 들어요.
여기에는 사람들이 주로 데이트를 즐기러 오는 분들이 많으시네요. 귀신들은 없어요. <laughs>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도란도란 얘기하면서 저런 모습들을 보면 그냥 그 모습만으로도 예뻐 보여요. 그래서 사람 아닌 것들은 상종 안 하면 되고, 사람 아닌 것은 안 보면 되고, 악에 받쳐서 부글부글 화를 내는 사람들은 절대 피해 다니고 절대 만나서 안 돼요. 그리고 만약에 만났다 그러면 그 사람을 위해서 나중에 기도를 해주세요. 오죽함사 그렇게 살겠습니까? 그런 생각을. 사람이 제일 더럽고 교활하고 악랄하면서 좀 그래요. <laughs> 세상에 좋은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다 제각각입니다. 하지만 그러니까 더더욱 사람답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결과적으로 다 자기한테 돌아갑니다. 그래서 그 사람한테 우환이 생겨요. <laughs> 큰일 납니다. 그래서 남 함부로 건들면 안 되고 시비도 터서도 안 됩니다. 어쨌든 오늘은 맨발 걷기를 할 때 효과를 이렇게 하면 맨발 걷기 효과 못 본다, 그 말을 좀 두리뭉실하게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마음의 평화를 어느 정도 갖춘 상태에서 악에 받쳐서 부글부글 하는 사람들, 그 사람 아닙니까? 아닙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피해 다니시고, 본인 스스로가 아, 내가 지금 무엇 때문에 화가 났나, 그 화는 걔 거야, 나한테 가져와서 굳이 그 사람 아닌 행동들로 인해서 내가 화를 낼 필요는 없어요. 그래봐야 화를 내는 당사자는 그 사람인 거예요. 근데 그게 쉽지 않죠. 왜냐, 가만히 있는데 시비를 걸면 욱하게 되죠. 아무리 좋은 사람도. <laughs> 하지만 그거마저도 나중에는 그러기 싫어서 그냥 아이고 피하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저는 맨발 걷기 하면서 이상한 사람들 많이 만나잖아요. 진짜 좋은 사람들, 거의 대부분 좋은 사람들이에요. 아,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영상 남겨주셔서 우리도 희망을 가지고 합니다. 정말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 그 외에 어떤 분들, 악플을 다는 사람들, 지나가는데 붙잡고 시비 거는 사람들, 영상에서 너 왜 그렇게 얘기하냐 하는 그런 약간 미친 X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제 마음을 흔들어 제껴도 이제는 그렇게 흔들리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 그런 거는 너의 일이다. 너의 잡이다. 나의 잡은 그게 아니니까 너는 너대로 그렇게 놀아라. 이제 그렇게 던져버리는 것이 심산에도 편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맨발 걷기 하실 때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고, 내가 지금 어떤 일로 악에 받치는 그런 일이 있어서 화가 부글부글 끓는다 하면 맨발 걷기 하지 마세요. 그걸 최대한 어느 정도 다 해감을 시킨 다음에 그 이후에 하십시오. 그러지 않고 계속 어떤 이랬던 저랬던 일이 있어도 이런 맨발 걷기를 함으로 인해서 나는 이겨내야지, 이제 그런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했다가는 오히려 되치기 당합니다. 화가 거꾸로 솟아서 그 안에서 분출이 안 될 거예요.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가 있으니까 화를 잘 다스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피해를 끼치는 일이 없도록 본인을 잘 간수하면서 맨발 걷기를 하실 것을, 그래야 효과도 있는 거니까 꼭 저의 당부를 잘 명심하시고 맨발 걷기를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도 여기 상암동 하늘공원에서 우리 딸이 왔지만 우리 딸은 그냥 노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저는 저대로 이렇게, 와, 여기 황토길이 너무 좋네요 진짜. 바로 옆에 한강, 이쪽은 하늘공원, 저쪽에는 우리 딸하고 우리 탱이. <laughs> 이런 좋은 환경이 있다라는 것을 이제야 알았다니 참 아쉽습니다. 그만큼 휴일은 제가 즐기지 못하고 늘 어떤 스스로 무언가에 좀 갇혀 살았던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이렇게 살짝만 나와도 즐길 만한 공간이 이렇게 많은데 그런 거를 인지하고 살았어야 되는데 아쉬워요. 하지만 이 맨발 걷기 덕분에 살짝 교외로 나와서 이렇게 맨발로 땅을 밟아 봅니다. 땅을 맨발로 밟으면 기분이 어떤 뾰족했던 예민했던 기분들도 많이 누그러지잖아요. 그런데 화가 많은 사람들, 악에 받쳐서 부글부글 화를 끓이고 있는 사람들은 그 화가 절대 누그러뜨리지 않아요. 그냥 계속 화를 내고 <laughs> 그래서 그 상태에서 맨발 걷기를 한다 해도 크게 어떤 효과가 없으니까 오늘 제 말 꼭 명심하시고 마음의 평화를 간직한 상태, 마음의 평화가 있는 상태에서 싸복싸복 맨발 걷기를 하셔서 효과를 2배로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치 가을 날 같아요. 가을처럼 날씨가 오늘은 포근하면서 또 하늘공원에 올라와서 이렇게 경치를 구경하니까 아, 이게 웬일이냐 할 정도로 아주 기분이 상쾌해집니다. 설 연휴 첫날 우리 구독자님들 마음의 병을 충분히 치료하시고 맨발 걷기를 통해서 이 몸 안에 안 좋은 그런 활성산소를 중성화시켜서 오늘 하루도 더 건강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기가 상당히 좋네요. 내일도 <laughs> 이쪽에 와서 맨발 걷기를 좀 해볼 생각입니다. 왜냐? 그냥 어디를 가도 황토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막 황토길을 찾아 헤매지 않아도 얼마든지 이 맨발로 황토흙을 밟을 수 있으니까 그냥 하늘공원 와서 앞으로 맨발 걷기를 좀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왕래가 많고 또 반려견들도 많이 돌아다니는데 생각보다 엄청 깨끗해요. 깨끗해서 저처럼 깔끔 떠는 사람이 깨끗하지 않은 곳에 가면, 아, 여기 더럽고 지저분하다, 여긴 안 와야지, 바로 그러잖아요. 그런데 하늘공원 와보니까 이거는 거의 자연을 아주 잘 보존해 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이고, 오늘은 쓸데없는 말로 시간을 많이 지체했네요. 자, 오늘 이 영상 보시고 더 건강해지시고 또 내일 영상을 통해서 또 더 건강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일요일 내일 우리 구독자님 찾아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이거 너무 좋다. 잠깐만, 이들을 계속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시면서 힐링하시면 있던 병도 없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절대 악에 받쳐서 부글부글 끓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절대 피해 다니십시오. 그 사람들은 스스로 자멸하게 되고요. 혹시라도 만난다면 눈빛도 교환하지 마셔야 돼요. 왜냐? <laughs> 왜 그러겠어요? 좋은 사람들이 아니니까요. 그렇습니다. 쭉 제가 하늘공원의 전경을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까 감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런 영상으로 이렇게, 우와, 저 뒤쪽은 노을이 아주 멋있습니다.
무엇보다 오늘은 이 하늘 위에 떠 있는 구름이 아주 멋들어져서 어디에 눈을 두어도 아주 절경처럼 보입니다. 자, 수고하세요. <laughs>